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소요리문답 팔 문, 구 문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나누려고 하는데, 자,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자연 만물, 이걸 바라보면서 나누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장소를 좀 이곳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우리 믿음의 시작, 신앙의 시작이 뭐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라고 할 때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네가 봤냐? 어떻게 알아? 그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질문을 하죠. 그럼 저는 이렇게 대질문을 하고는 합니다. 그럼 너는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겨난 것 같냐? 네가 생각하는 이 세상의 기원이 뭐냐? 그럼 대부분 말하는 게 뭐예요? 진화론에 대해서 말을 해요. 왜냐? 공교육에서 학교에서 진화론을 배웠기 때문인 거죠. 그런데 그 진화론이 무엇을 말하냐? 이 진화론은 결국 그 진화의 처음 단계가 뭐냐? 우연 발생설이에요. 우주가 폭발을 해서 뭐 모든 것이 다 갑자기 어떤 물질들이 생겨났다, 이런 식으로 어, 말을 한다는 거죠. 이 과학이 뭐예요? 검증 가능한 방법으로 얻어진 지식의 체계라고 하죠. 그런데 진화론이나 또 과학자들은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는 전혀 과학적이지 않다라고 거부를 하면서 이 세상의 기원에 대해서 말을 할 때는 결국에는 우연 발생설, 우연히 그렇게 되어졌다, 그것을 믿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진화론자들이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과학자들이 어, 주장하는 건 뭐냐? 그들이 원하는 건 뭐냐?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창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라는 단순한 사실을 믿고 싶지 않아서 여러 수많은 이론들을 만들어내다가 함정에 빠지게 된 거죠. 이러한 것에 대해 허, 이것이 허구라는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분명히 우리는 알려줘야 돼요. 그럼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무엇을 통해 알 수 있느냐? 믿음으로 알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믿음으로 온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결국 뭐냐? 기독교는 믿음으로 시작하여서 믿음으로 마치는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가 성경책을 피면 창세기가 나오죠. 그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성경의 이 시작 자체가 하나님의 창조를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유념해서 볼 건 뭐냐면 구구절들이 이렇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선포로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시작부터 믿음을 요구하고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왜 창조를 하셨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건대, 단순히 하나님이 심심하셔서 뭐 창조하셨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을 창조하신 목적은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만들어진 피조된 존재들은 그들의 목적이 뭐예요? 우리가 일 분에서 나눴잖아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것이 모든 인생의 모든 피조물들의 목적이 될 수 있게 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세상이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능력의 말씀으로 만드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런 이야기가 있죠. 어떤 과학자가 생명체를 하나 만들어 놓고, 아, 이제 우리도 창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면서 막 자랑하고 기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야, 내가 만든 재료로 하지 말고 네가 만든 재료로 다시 만들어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다는 우스갯소리이지만 뼈가 있는 그러한 어, 이런 유머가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우리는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아무리 의학이 발달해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창조물 위에다가 그냥 세워놓는 것 뿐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창조의 특징은 뭐냐? 능력의 말씀으로 무에서 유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이 땅의 모든 것이 다 창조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며칠 동안 만드셨나요? 육 일 동안. 우리 주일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웬만하면 다 아실 거예요. 말씀으로 이것들을 다 창조하시고 뭐라고 말씀을 하셨느냐? 보시기에 좋았더라. 곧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어떻게 지으셨어요? 선하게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보시기에 너무 좋았다라는 거예요. 제가 길을 가다가 매미가 우는 소리를 봤어요. 이렇게 비 오는 날 직접 촬영한 거예요. 어떠세요? 이 저는 등에서 막 이 소리가 나오는 줄 알았어요. 이런 식으로 자세히 뭐 아무 이 풀잎 하나만 자세히 보더라도 이 하나님의 오묘하심, 신묘막측하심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우연히 만들어졌다, 뭐 우주가 폭발하니까 갑자기 뻥 하고 튀어나왔다, 이걸 믿는 게 더 어려워요. 그런데 그거를 공교육에서 가르치고 있다는 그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울 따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창조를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뭐냐? 먼저 첫 번째로는 우리는 이 창조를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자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창조를 일반 계시라고 해요. 일반 계시. 뭐냐면 창조물들을 자세히 미루어 보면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뭐냐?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눈이 어두워져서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러나 이제 특별계시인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한테는 얘기가 달라요. 그냥 길을 지나가다가도 하나님의 모든 만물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 자연 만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지혜로우신지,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나신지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창조를 통해 우리는 두 번째로 이 창조 모든 만물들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야유회 가고 여행 가고 하는 거 나쁜 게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그 여행을 가서 우리는 뭘 드러내야 돼요? 하나님께 감사를 드러내야 돼요. 와, 하나님 정말 최고십니다. 와, 하나님 정말 대박이에요. 요즘에 우리 아이들하고도 그냥 같이 지나가다가도 정말 너무 감동해서 말해요. 얘들아, 대박이지 않냐? 우리 하나님 정말 최고다. 이, 이러한 것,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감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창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께 영광을 드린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마땅히 모든 창조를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 모든 인생의 본분인 것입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참 목적을 찾아가는 존재가 바로 저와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임을 믿습니다.
Today to hear the voice of God. Open our ears, open our hearts, O Lord.
축복합니다.
We respond to your calling that awakens our soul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holy system among this land of hope. Renew us, renew us, and strengthen.